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지금 경제 상황에서는 정부의 긴축재정보다는 확대, 적극 재정을 해야만 경제 성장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이천이십삼 년 경기도 제일 회 추가 경정예산 관련 기자회견을 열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앙정부는 재정 건전성이라는 명목 아래 금년 추경을 편성하지 않았고 내년 예산도 같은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조가 계속이 된다면 금년뿐만 아니라 앞으로 중기적으로도 일 퍼센트 성장이라고 하는 그 침체 늪에서 우리 경제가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돈을 써야 경기가 회복되면서 다시 우리 경제가 성장 궤도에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세수가 늘어나면서 재정 건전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소극 재정이 아니라 적극 재정으로 가겠습니다. 긴축 재정이 아니라 확장 재정으로 가겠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이번 추경예산안에서 본 예산 삼십삼조 팔천백억 원보다 천사백삼십이억 원 증가한 삼십삼조 구천오백삼십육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우선 도는 경제 진작을 위해 도내 장기 미완료 도로 및 건축 등 에스오씨 확충, 전통시장 및 소상공인 지원 위한 지역화폐 발행 지원, 소비자 물가 부담 경감 및 농축수산물 소비 촉진 위한 지원, 중소기업 육성 위한 정책자금 지원, 버스업계 연료비 특별 지원, 스타트업 펀드 조성 등을 편성했습니다. 또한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소상공인 연착륙 특례보증, 소상공인 지원자금 상환유예에 따른 이 차 보전금, 경영 환경 개선 및 판촉 지원, 영세 소상공인 노란우산 가입 지원, 기초생활수급자, 국가유공자 등에 대한 의료급여, 선감학원 피해자 지원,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장애인 기회소득 지원 등도 반영했습니다. 도는 경기 침체로 인해 일조 구천이백구십구억 원의 세수 감소가 예상됨에도 재정을 확정하기 위해 예산 집행을 위한 절차 지연 사업은 과감히 삭감하고 과장급 이상 간부의 업무 추진비 십 퍼센트와 도지사 업무 추진비 이십 퍼센트 삭감 등을 통해 천육백구억 원의 세출 구조조정도 이뤘습니다. 또한 전년도 잉여금과 도비 반환금 구천억 원과 재정안정화기금 오천억 원, 지역개발기금 이천억 원 등도 활용해 세입 부족분을 충당할 계획입니다.
이번 추경안을 준비하면서 거시경제 상황에 대응해 재정정책의 판을 바꾸는 새로운 길을 열었다는 자부심을 갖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함께 하루속히 지금의 경제 어려움을 극복하고 경기도 경제의 기초 체력과 회복 탄력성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이날 발표한 추경예산안을 경기도의회에 제출했으며 오는 구월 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열리는 도의회 임시회에서 심의 의결됩니다.